자, 2025년 한국 시장 드디어 정말 역대급 강세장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 엄청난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전문가들의 playbook을 열어서요. 여러분의 수익을 극대화할 세 가지 핵심 전략을 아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드디어 코스피가 역사적인 4,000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와, 정말 강력한 유동성에 외국인 자금까지 밀려 들어오면서 말 그대로 역대급 불장이 펼쳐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럴 때 우리가 진짜 던져봐야 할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아니, 모두가 돈을 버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더 똑똑하게 이길 수 있을까? 그냥 남들 따라 해서는 절대 안 되겠죠. 오늘 이 playbook에서 그 해답을 함께 찾아보시죠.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지금 시장은요, 예전에 우리가 알던 그런 공식이 통하는 시장이 절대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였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새로운 환경에 딱 맞는 훨씬 더 정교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건 뭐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이론적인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 이 순간 진짜 전문가들이 필드에서 사용하고 있는 2025년형 playbook의 핵심 전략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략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바로 밸류업 quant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이 주식 싸네? 이런 낡은 규칙은 통하지 않아요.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핵심이 뭐냐면요. 더 이상 단순히 저평가됐다 이게 아니라 이 회사가 주주들한테 뭘 해주는데 바로 이 확인된 주주환원 의지가 훨씬 더 중요해졌다는 겁니다. 정부의 밸류업 프로그램 덕분에 시장의 똑똑한 돈은 주주에게 적극적으로 보상하려는 기업으로 정확하게 흘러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략은 아주 명확한 3단계 필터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첫째, PBR부터 딱 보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회사가 돈은 잘 버는지 ROE의 건전성을 분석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자사주 매입합니다. 배당 늘립니다. 이런 주주환원 정책을 공식적으로 발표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 체크리스트 하나만으로도 진짜 옥석을 가릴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이 quant 전략이 지금 이렇게 강력한 힘을 발휘하냐? 이유가 아주 명확합니다. 외국인들이 드디어 한국 시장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끝날 거라고 보고 돈을 막 쏟아붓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금융, 자동차, 지주사 같은 섹터들 말입니다.
자, 두 번째 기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신고가 눌림목입니다. 지금 시장을 보면 HBM 반도체, 방산, 원전 이런 아주 강력한 주도 섹터들이 시장을 이끌고 있잖아요. 바로 이런 주도주를 공략하는 기가 막힌 타이밍 기법입니다.
개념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던 주식이 신고가를 빵 찍고 나서 첫 번째로 맞이하는 단기 조정 구간 있잖아요. 바로 그 20일 이동평균선에 딱 닿는 지점, 거기가 바로 핵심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타점이 진짜 기회인지 아니면 그냥 하락의 시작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정답은 거래량에 있습니다. 신고가를 뚫을 때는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힘을 보여줘야 하고요. 반대로 조정을 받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눈에 띄게 확 줄어야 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 눌림목에서 거래량이 급감했다는 건 큰손들은 아직 안 팔고 주식을 그대로 쥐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즉, 이건 추세가 꺾인 게 아니라 다시 가기 위한 건강한 숨고르기라는 신호입니다.
이 패턴이 요즘 시장에서 자주 나타나는 이유는요, 시장에 돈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주도주가 조금만 조정을 받는다 싶으면 이때다 하고 사려는 대기 매수세가 워낙 강해서요. 주가가 급락하지 않고 마치 알파벳 N자 모양을 그리면서 다시 튀어올라가는 힘이 아주 강한 거죠.
자, 세 번째 플레이입니다. 리벨런싱 추세 추종. 이렇게 변동성이 큰 강세장에서는 수익을 내는 것만큼이나 번 돈을 내 주머니에 확실하게 챙기는 게 중요하거든요. 바로 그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단순히 좋은 주식 사서 묻어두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내 포트폴리오 안에서 적극적으로 돈의 흐름을 따라 움직이면서 관리하는 아주 역동적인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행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목표 수익에 도달하면 절반을 딱 팔아서 수익을 주머니에 챙깁니다. 그리고 그 현금을 가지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새롭게 떠오르는 다음 주 주도 섹터의 대장주로 갈아타는 거죠. 이게 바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진짜 기술입니다.
이 전략이 2025년 한국 시장에 특히 더 잘 맞는 이유, 그건 바로 우리 시장의 특징인 빠른 순환매 때문입니다. 한 테마가 뜨겁게 달아올랐다가 금방 식고 다른 테마로 돈이 휙 옮겨가잖아요. 이 전략은 바로 그 돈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계속 올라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강력한 공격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최고의 공격수도 튼튼한 수비 없이는 승리할 수 없잖아요. 이제 이 뜨거운 강세장에서 내 계좌를 지켜낼 필수적인 리스크 관리법을 짚어보겠습니다.
이것 하나만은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지금 시장은요, 전적으로 외국인 수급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따라서 개별 종목 전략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거시적인 위험 신호를 감지하는 능력입니다.
이 표에 나온 두 가지는 정말 타협의 여지가 없는 red flag입니다. 첫째, 원달러 환율이 갑자기 급등한다? 그럼 일단 비중부터 줄여야 합니다. 둘째, 외국인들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3일 이상 연속으로 주식을 막 내다 판다? 그때는 수익을 생각할 때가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 리스크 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본 2025년 시장을 위한 완벽한 게임 플랜 빠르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주주 환원을 따라가는 밸류업 퀀트, 주도주의 맥점을 잡는 신고가 눌림목, 그리고 돈의 흐름을 타는 리벨런싱 추세 추종, 그리고 이 모든 공격의 기초가 되는 단단한 수비, 외국인 자금 흐름을 항상 주시하는 것까지 완벽하죠?
이제 playbook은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시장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죠. 오늘 배운 이 전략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첫 번째 플레이는 과연 무엇이 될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